방송 펑크나면 저 진짜 죽습니다. 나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안 되나?
어, 날씬해.
오, 키도 크니까.
기럭지
영도야. Hi hi.
오늘 웬일로 추리닝 안 입었습니까?
뭐라고?
웬일로 추리닝 안 입었습니까?
오늘 다른 스케줄 가잖아.
일단 옷차림이 약간 추리닝을 다 입고 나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한 개 꽂히면 약간 그걸 깔빌로 사는 누나 습성? 그러니까 동네 형같이.
저 제일 많이.
아, 자주 봤어요.
나혼산에 나왔던 그 티비에 누워있던 그 모습을 차에 옮겨놓으시면 됩니다. 아마 전참시 촬영한다고 입고 나왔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 의식했네, 전참시.
좋은 일이 들어오고 뭐 이런 데인데? 뭐 대박 날라나 봐.
얼굴 낯빛이 안 좋은데요?
어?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어?
화장실 가고 싶어.
화장실? 화장실 가고 싶다고?
네.
휴게소 들려.
휴게소가 안 나옵니다.
어?
휴게소가 안 나와. 휴게소가 안 나와.
휴게소 안 나와. <laughs> 우리 영도 아, 휴게소가 안 나와.
그러니까 이게 사실 배가 너무 아팠거든요. 배가 너무 아팠거든요. 그 촬영한 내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촬영 나온다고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었는데 당일날 못 참고 기름진 걸 좀 먹은 것 같긴 한데 그것 때문에 탈이 좀 나가지고.
아니 혹시 이렇게 촬영하는 걸 알잖아. 앞에 붙어 있잖아요, 카메라가. 좀 긴장한 거 아니에요, 본인이?
그랬나 봐요.
응, 응.
졸음 쉼터 이런 데도 없니?
한 시간.
한 시간 지났대. 아, 이거 큰일 나, 이거.
어떻게 해?
어떡하냐?
이관이 지금 많이 찌푸려지네.
아, 이거 큰일이다, 이거. 근데 이게 아예 바뀌셨다, 이거. 작은 것도 아니고.
아니, 와, 휴게소가 없노?
와 이리 없노?
에?
또 급해지면 또 사투리 나온다 또.
아우.
뭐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
우리 영도 이러다 쌉니다. <laughs> 영도야, 너 여기 지금 식은땀 흘려.
저요?
목에.
어우.
저거 진짜 배 아플 때 오래 참잖아요.
미쳐, 미쳐.
식은땀.
죽을 것 같아, 영도야, 지금?
저요?
어.
네.
커피 마셔서 그런가?
아닙니다.
야, 너 그거 계속 마시면 안 돼. 난 잠 깨라고, 잠 깨라고 사준 거지. 너 그 이뇨작용. <laughs> 아니, 이렇게 휴게소가 안 나오는데 처음 봐.
아, 어디길래 이렇게 없어?
진짜 급한데. 아.
아, 진짜 고통스러웠겠다.
어, 나온다. 어, 나온다.
아우.
육 점 일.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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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알고. 나왔어요.
빨리 갔다 와. 우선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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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래도 잘못 뛰면 나오거든요.
아유, 애썼다. 애썼어요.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아, 응답하라 가평에서.
응가라니.
저게 김과자거든요. 저는 저 소스를 항상 가지고 다녀요, 현장에. 맵부심이라고 하죠? 매운 거는. <laughs> 이렇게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다. 아우, 맛있겠다.
야, 매운 거 좋아하네.
아우, 진짜 좋아해요.
가벼워 보인다.
어, 살 빠졌네.
진짜 헬스케졌어.
아,
괜찮아?
예.
해결했어?
됐습니다.
웃고 있어?
네?
우리 영도 웃고 있어?
저요?
이제야 웃으시네요. 아이고. 가끔 저런 게 필요한 게 딱 해결하면은 세상 다시 태어나요.
맞아요. 너무 행복해.
다 감사해.
어, 감사해 막. 더 큰 고민도 고민도 아니고.
맞아 맞아.
아, 나 또 습관적으로 지금 머리 똥 털고 있 화보를 가는 중이어갖고 머리도 못 묶고.
아,
아 머리 묶고 싶나. 아, 진짜 똥머리 확 풀고 싶어 진짜.
뭐라고요?
아, 이렇게 똥똥거려 아침부터.
아니, 머리가 너무 걸리적거려가지고. 빨리 똥머리 확 풀고 싶어 빨리. 빨리 똥머리 확 풀고 싶어 빨리. 이렇게 탁 똥 틀어가지고 탁 탁 똥 틀어가지고 어? 탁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싶어.
아,
어떻게 생각해?
또?
에?
또? 또?
아, 왜 배가 아프지 계속. 아.
설마.
아,
여기서 한 사십 분 가야 돼, 사십 분.
영도 씨 이제 없어 진짜 휴게소.
진짜 아 갑자기 어, 왜 이렇게
아, 뭘 먹었어? 아, 뭐야 이거?
아, 근데 똥 얘기 할 때마다 이러시지?
아니, 거의 조건 반사인데 이 정도. 기가 막힌 타이밍이네.
어, 왜 이렇게 어, 미쳤나 봐. 아, 시간이 좀 타이트해가지고.
영도야 배 아프면 화장실 가. 우리 시간 많아.
아닙니다, 나.
근데 저 친구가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장트러블?
화보가 늦을까 봐.
정동진까지. 아.
네네.
어차피 비가 좀 가라앉아야 우리 촬영할 수 있어, 화보.
아.
그러니까 화장실 가.
매니저님이 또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니까 괜히 민망할까 봐 유이 씨가 배려를 해준 것 같아요.
아, 이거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
그러니까 안 가려니까 나도 가고 싶다고 하네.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 나.
졸음 쉼터가 그거라도 나와야 되는데 휴게소가 아니면.
홍천 있어, 홍천.
오백, 오백.
날씨도 그렇고.
영도야, 누나는 누가 누나가 알아서 갈 테니 너는 네 갈 길을 가라.
예?
알겠지? 우리가 갈 길은 오직 화장실뿐. <laughs> 여기야 여기. 여기 있다.
예, 왔어.
영도야 화장실. 여기야 여기.
네.
아유, 물 때문에 화장실을 두 번이나. 죄송해요 저희 때문에. 쟤 진짜 긴장 많이 했나 봐. 죄송해요 저희 때문에. 쟤 안쓰러워.
그러니까.
어쩐지 걔가 저희 계속 계속 허벅지를 치고 있는 거예요. 저 그래서 소변이
천천히 싸시라고. 싸시라 그래요는 뭐야?
아이고 참. 아, 쟤 그래서 그랬구나. 아유 미안해 죽겠네.
괜찮은 거야? 어떻게 지내는 거야?
왜? 왜 그래?
왜?
내 이럴 줄 알았다. 울었지 또.
왜 우는 거야?
왜 울어? 아, 울음이 많아요.
뭘 했다고 화장실 갔다 울어?
어?
뭐야 이게?
아, 왜 배가 아프지 계속. 아, 아니, 와, 휴게소가 없노.
이게 왜 뮤직비디오야?
왜?
이게 왜 뮤직비디오야? 아니 뭔지 알아? 이게 왜 그래?
아, 유이 씨가 눈물이 많아요.
그거는 알긴 아는데.
뭐야? 살 빠졌다.
아니 화장실에서 오래 변을 봤다고 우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왜 우는 거야?
아, 화보 늦을까 봐 우는 거야?
아니 아니요. 아. 괜찮아? 괜찮아?
예.
<laughs> 영도야 진짜 아프면 다시 또 가면 돼.
저 때문에 너무 많은 분이 기다리시니까.
우리 시간 되게 많아 영도야 진짜로. 시간 안 쫓겨도 돼.
예.
그리고 가서 약 먹자. 내 지우 언니한테 약 부탁했어. 걱정하지 말고 갔다 와. 화장실.
긴장이 돼가지고.
어? 언제든 들려. 영도야. 휴게소 다 들려.
표정이 또 안 좋은데?
설마.
설마.
너 지금 다음 휴게소 찾고 있지?
아, 또 왔어?
삼 차.
왜 이러는 거야?
스트레스인가 봐요.
삼 차 대전 시작.
아,
영도야 누나 화장실 가고 싶어.
아, 누나.
가자. 마지막 휴게소라 좋겠다.
다음은 내리천이요.
영도야.
네?
너의 운명이 걸려져 있는 문제야. 마지막 휴게소래.
아, 이상하네.
이제 표정을 알겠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 휴게소가 뜨더라고요, 또.
이제 거기에서 주는 압박감이 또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어떻게 할 거야?
가시죠, 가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화장실 갔다 오니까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근데 또 화보에 늦으면 또 안 되고 매니저로서 아, 늦은 시간 또 늦으면은 안 되는데 아, 그래도 갔다 왔죠, 결국에는.
화장실 갔다가.
아.
내린천 휴게소.
야, 왜 하필이면 또 이름이 내린천이야?
물티슈 필요하죠.
아, 이건 운명이지, 가야지.
내린다는 얘기니까.
이건 내려야 돼.
여기서만큼은 다 쏟고 가셨으면 좋겠어, 진짜.
진짜. 이게 왜 또 뮤비들, 이게 왜 또 뮤비야. 됐다.
야, 얼굴이 갸름해졌어.
진짜. 진짜 새벽보다 뻗었어요, 얼굴이.
아니, 거기 화, 화장실 있을 텐데. 어머, 진짜.
삼 연속 삼관왕 전임 미담의 고지에 오릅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은 저희 전참시 하면은 휴게소를 들렸는데 아무것도 먹지 않은
아, 너무 아쉬웠어요.
너무 일찍 갔어.
기대하고 있었는데.
네.
어, 저희가 지나친 데가 가평, 홍천, 내린천 이렇게 세 군데를 지났는데.
맛있는 거 많지.
아니, 근데 그, 그래도 시그니처 메뉴를 좀 알려주세요.
아우, 가평 지나갈 때 내가 너무 억울하더라고.
왜, 왜?
거기는 가평은 꼭 가야 되는. 가평은 소고기 국밥이 잣 넣어요.
잣.
아, 가평잣.
진짜. 어, 소고기 국밥 푹 끓는데 잣을 들어가.
소고기 국밥.
그러니까는 고소한 맛이 뒤끝을 딱 치고 나오는 거지.
그렇겠네, 그렇겠네.
마지막에 잣이 이 사이로 들어가.
수정과처럼.
탁 터지면서 고소한 깨의 열 배야, 잣이.
어머나.
그리고 천안에 가면 호두과자잖아요.
네.
광덕산이 호, 있거든요. 그 가평에 있는 건 잣이 들어가. 팥에 잣이 들어가.
과자, 과자예요?
그걸 지나간 거야.
이거는 실수했다.
그걸 그걸 인생 헛산 거지.
화장실만 가고.
그걸 통과한 거야. 어?
똥 싸느라고.
어, 어? 한 이억이 있는데 가져갈 수 있는데 아. 통과한 거야.
음.
홍천은 홍천 또 기가 막 그걸 어떻게 떠나가냐. 춘천 닭갈비를 화로구이로 나와요.
어.
어머나.
이렇게 닭갈비 화로구이로 나와서
진짜요?
어머나.
휴게소인데?
휴게소인데 화로에다가 춘천 닭갈비를 좀 진한 뭐 짜그리 같은 느낌으로 조금 있게 어, 자글자글자글자글하게.
아. 아.
그리고 그걸 자글자글 끓일 때 자기가 좋아하는 어? 매운 소스 하나, 아. 매운 소스 하나 이렇게 해서 국물 쫙 먹으면
아.
너무 맛있지.
어, 침 고였어.
그걸 놓쳤어요.
춘천 닭갈비 쭉 찢어가지고 자기 소스 여기 쫙 짠 거를
속살에다가 어.
밥이랑.
팍 입으로 쫙 여기
뻥 뚫리지.
내리천 같은 경우 화장실이나 깨끗해 새로 져가지고 체인점이 많이 들어가 있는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음식점에 체인점이 다 들어가 있고 거긴 view가 너무 좋아요.
프랜차이즈.
그래서 도시락 싸왔을 때 거기서 펴놓고 먹으면 너무 좋아.
view.
아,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내리천은 깨끗해요. 새로 졌어요, 거의.
어.
못 갔네, 못 갔어.
그걸 다 지나간 거야.
네.
이억씩이라고 생각하면 육억을 날린 거야.
이게 유이 육억 날려.
잣 육억 원어치 날려.
육억 날림.